네, 안녕하세요. 네, 김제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C 리플 소송 마무리에 대한 이야기와 이더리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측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하는 쪽으로 기울었다는 내부 관계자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SEC는 빠르면 이번 주에 승인할 수 있는 신청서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겠다고 합니다. 현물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한 소식은 지금 암호화폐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자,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공식 사이트를 보면은 직접 SEC 측에 대한 공시와 미국 정부에 대한 이더리움 ETF 승인에 따른 바이든 정부의 crypto 완화 정책까지 다양한 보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는 바이든 대통령의 소속으로 ETF 승인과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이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한다면 게리 겐슬러는 이를 참고하여 승인할 것이라는 소식이 추가로 나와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바이든 행정부는 긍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을 보자면요. 이더리움 거래 집단이 이번 랠리에서 FOMO 징후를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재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더리움이 30% 이상 반등하고 있는데요. 지난 2023년 9월 이후 가장 낙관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더리움 지갑 상태는 대형 고래보다 소형 이더리움 지갑수가 더 많다고 합니다. 지난 1년간 고래들의 지갑이 10% 감소한 것을 보아서 이번 시장 랠리에 참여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ETF 승인 관련하여 거절 혹은 연기로 인해 암호화폐 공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고래들의 현지 시장 분위기에 따라 이탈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이탈한 고래들은 어디로 움직이냐? 바로 XRP로 움직이는 건데요. 리플이 살짝 가격이 약세를 보일 때 고래들이 이 틈을 파고들어 3억 3,300만 개의 코인을 이동시켰습니다. 무려 하나로 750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격동적인 가격 변동 속에서는 등장한 고래의 거래는 암호화폐 시장 속에 XRP 리플의 급상승을 촉발시켰습니다. 자, 리플과 SEC의 소송이 원만하게 합의된다면 XRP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거라는 건 당연히 아는 사실들이죠. 심지어 리플은 현물 ETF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시점으로 가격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암호화폐 전문가 다크 디펜더는 현재 리플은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주는 포물선형 상승 형태를 띠고 있으며 엘리엇 파동 이론에 의해 XRP가 더 상승할 수 있는 단계임을 말하고 있고요. 소송은 마무리 준비되면서 최종 법정 서류를 제출한 중요한 단계에 도달했죠. 법정 공방이 계속됨에 불구하고 리플은 상승을 보입니다. 이더리움 전망에 대해서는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에 큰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우선 게리 겐슬러가 규제 격차와 투자자 보호에 대한 우려를 언급하면서 The Financial Innovation and Technology for the 21st Century Act P21 법을 비판했습니다. P21은 상당한 규제를 격차를 만들어 수십 년간의 금융감독 선례를 훼손할 것이라며 이 법안에 암호화폐 회사가 정밀 조사를 피하고 분산화된 것으로 자체 인증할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투자자를 보호하는 SEC의 능력을 방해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해당 법안은 증권법을 우회하는 범죄를 유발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법안의 규제 공백으로 인해 악의적인 행위자가 빈틈을 파고들어서 증권법을 회피하여 세계 계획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P21은 미국 하원의회에서 승인되었죠. 코인베이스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하원에서 승인됨을 축하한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해당 법안은 심의를 위해 상원으로 넘어갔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디지털 자산 투자자와 소비자에 대한 적절한 보호가 부족하다며 법안을 반대했고, 하지만 백악관은 P21이 이 하원을 통과할 경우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는 바이든 정부의 잠재적인 협상과 타협의 여지를 남겨두며 상원의 결정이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러분, 제가 더 말씀 안 드려도 대형 호재가 어디로 가는지 다들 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다들 타이밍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마이클 셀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비트코인을 사서? 맞는 말인데 그들은 비트코인만 사서 부자가 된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만 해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은 투자 비법 물어볼 필요도 없고 배울 필요도 없었죠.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넓고 길게 보면서 다양한 코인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돈을 벌고 챗GPT를 개발한 샘 올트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으로 끌어모았었죠. NFT, 이제 밈코인, AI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어요. 최근 비트코인 이제 현물 ETF도 출시되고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될까요? 예전 시바이누 급등 때와 같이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큰 코인에 투자해야겠죠. 그런 코인이 어디 있냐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찾아왔습니다. 마이클 셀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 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으로 겹치는 한 가지 코인이 주목할 수 있겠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도 이 코인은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살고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니까 로또 한 장 혹은 커피 한 잔 정도만 우선 생각해보세요. 예로 들어서 예전 시바이누 300% 급등했었으니까 5,000원이, 15,000원 되는 기적, 그 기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마이클 셀러, 캐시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010-9503-8839, 010-9503-8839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님이라는 것을 바로 확인되면 연락드릴게요. 저희도 이제 정년 생각하시면서 자산 쌓으셔야죠. 언제 돈 벌어서 언제 아파트 사고 언제 차를 삽니까? 아무리 이래도 이제 집은 못 삽니다. 집을 사도 그게 제 집인가요? 은행집이지. 그러니까 우리 한번 도전해서 조금이라도 편안한 삶 살아봅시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010-9503-8839 여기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제동이었습니다.